세 조각으로 나눴어야 되는데 닥터가 주문 order is here. 도마에 얹어. 오케이. 홍어를 베이킹 트레이 주세요. 그리고 5분에서 5분만 구워야 돼? 오, 뭐야? 휴. 아! 뭐야? 내 접시. <laughs> 아니! 됐다. 파슬리? 여기 있어. 서빙. 아, 시끄러! 생선 어딨어, 진짜? 생선은 마음속에 있어.
뭔 소리지?
<laughs> 와우! <laughs> 생선 찾자, 생선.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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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생선 어딨어? 여기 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손님. 어떤 <laughs> 분이 드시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분이, 오!
별이 5개.
대박. 5점이야. <laughs> 감자를 결은 언어 스테이크. 120초 삶아줄게요. 닭도리들 왜요? 120초야. 120초. 후추, 소금. 5g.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25g 뿌렸어. Oh my god. <laughs> 후추, 원래 짜게 먹어. 원래 연어 후추 맛을 먹는 거야. 이거 왜 안 돼? 야, 아! 129mm 미쳤다. 아! <laughs> 감자! 감자, 감자! 접시에 올리세요. 다 익었어. 까? 150g이 다 익었지.
뭔 소리지?
스파츌라. 스파츌라가 뭔데? 요거, 이게 스파츌라. 하이얍! 나 완전 스파게티 뭐였지? 스폰지밥. <laughs> 아, 이름 비슷하잖아. 근데 감자 덜 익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지? 타이머 설정한 거 맞아? 아, 이 초록색이 다 되면 시간이 다 되는 건가 봐. 그럼 감자가 아직 설 익은 거였는데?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그대로 먹어, 그냥. 뜨겁게 서빙합니다. 뭐야, 왜 안 돼? 접시에 놨잖아. 왜 안 내려놔줘? 던지기로 내려놓으라고? 아닌데? <laughs> 아니잖아! 이거 눈 감고도 요리할 수 있어. 아까 연어를 구웠으니까 거기다 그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이게 아니었어. 잠깐만. 해보니까 이게 아니잖아. <laughs> 1. 슈슈슈슈. 36mm 넣었어. 미쳤다. <laughs> 잘 넣으시네요.
저거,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여기다 굽는 게 아니었어! 여기다 굽는 게 아니었어! 베이킹 트레이에 굽는 거였어! 1분 더해, 1분 더해. 아, 닥터 천재. 그럼 접시를 꺼내서 dill을 담아오자. 파슬리 6개. 파파파파파파파파파. 됐냐? 5개? 6개? 완벽하군. 여기 그대로 하면 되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토마토 수프, 토마토 수프. 닭고기 육수 700ml. 오, 아껴 써야 돼. 푸드 코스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 오, 아! 아껴 써야 돼. 푸드 코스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 서비스, 서비스. 사야 돼. <laughs> 사야 돼. 크림 사와야 돼. 뭐야, 이거 왜 다 여기다 놨어? 누가 이랬어? 잘라야겠네. 저거. 휴. 누가 토마토 스프를 700ml나 먹어? 되지 않냐? <laughs> 누가 토마토 스프를 이렇게 많이 먹어? 이거 줘, 이거. 오더이지요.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Oh my God. My God.